비디오 표지 만들기. 지금 보여지는 화면처럼 검은색 화면이 아니라 비디오의 앞부분에 미리 보기 화면을 설정해 놓으면 청중이 비디오 내용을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보기 화면은 비디오의 특정 화면 또는 미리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 파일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를 선택하신 후에 비디오 서식 조정이라는 그룹에 포스터 프레임이라는 곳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나머지가 비활성화되어 있죠. 파일의 이미지만 되어 있는 이유는 비디오의 첫 부분에 지금 시작 부분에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고, 예를 들어서 비디오의 중간 지점 한번 가볼게요. 이 부분이 나는 마음에 든다. 이 부분이 전체 비디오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미리 보기 화면으로 적당하다 하시면은 그 구간에 갖다 놓으시고요. 비디오 서식의 조정이라는 그룹에 포스터 프레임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어때요? 현재 프레임이라는 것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을 클릭하도록 할게요. 클릭. 그러면 그 첫 부분이 어때요? 검은색이 아니라 내가 비디오의 어느 특정 지점 화면을 프레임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첫 화면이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생을 눌러보면 비디오로 넘어갈 때 어때요? 지정한 화면에서 비디오 재생 화면으로 넘어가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넘어갈 때 너무 팍 넘어가죠? 바로 넘어가죠? 이걸 부드럽게 처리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재생이란 탭을 열어주시고요. 편집이라는 그룹에 그 미리 보기 화면, 즉 표지 부분과 비디오가 실행되는 그 구간을 좀 부드럽게 넘기고 싶다. 그 시간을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Fade in이라는 값을 올려주세요. 3초 정도로 해줄게요. 그리고 재생 버튼을 눌러보세요. 어때요? 3초라는 구간을 두고 부드럽게 영상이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이 앞부분에 있는 미리 보기, 즉 표지 부분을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를 불러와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슬라이드의 비디오를 선택해 주시고요. 비디오 서식 탭을 열어주신 후에 조정이라는 그룹에 포스터 프레임 들어가시고요. 파일의 이미지라는 부분이 있죠. 이걸 클릭, 그리고 파일에서 그리고 이미 저장해 놓은 표지인 비디오 표지라는 걸 선택하시고 확인해 줍니다. 그러면 첫 화면에 표지 부분이 바뀌죠? 그리고 이미 페이드 인 값을 3으로 해놨기 때문에 부드럽게 넘어갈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어때요? 표지와 그 다음 영상의 그 사이 구간을 아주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디오와 관련돼서 어떤 이미지 컷과 해당되는 핵심 키 메시지를 넣어서 표지를 만들어서 비디오의 앞부분에 설정하시게 되시면은 보다 청중이 내용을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운 표지 만들기에 대한 것을 꼭 잘 기억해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